미니백의마법 고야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백화점에서 고야드 앙주 백 미니 블랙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블랙 컬러가 정말 세련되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 핸드백인데 크기도 딱 좋아서 소지품도 충분히 들어가고 가죽 소재라 고급스러움이 물씬 나지. 무엇보다 관리도 중요하니까 주의사항 잘 지켜야 해. 너무 많이 넣지 말라는 거 잊지 말고. 이 가방 하나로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뉴엔 가방 속 정리 백인 이너백 더블유이 구십삼 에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가방 정리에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더라고. 디자인도 세련되고 색상도 예뻐서 어떤 가방과도 잘 어울려. 다양한 포켓 덕분에 작은 물건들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지퍼 포켓이 있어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완전 편리해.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이제 가방 안이 어지럽혀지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확 줄었어. 정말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디주드 고야드 미니앙주 앙주미니 맞춤 호환 이너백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가방에 각을 잡아주는 이너백이라니 진짜 대박. 수납 공간도 나뉘어져 있어서 물건 찾기가 너무 쉬워졌어. 펠트 재질로 가볍고 튼튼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더라고. 블랙 색상을 선택했는데 다른 색상도 너무 예쁠 것 같아. 가방 정리도 깔끔하게 해주고 이제는 물건 넣기가 두렵지 않다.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